말씀을 보내시는 하나님.
말씀을 보내시는 하나님.
참, 오늘 이십 절 말씀 보니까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할렐루야. 어, 말씀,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말씀을 보냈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가셨다는 얘기도 되고, 말씀을 보내셨다는 얘기는 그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다. 할렐루야. 그 말씀에는 생명이 있죠. 그래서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할렐루야. 혀 쓰기를 좋아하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예수님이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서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 할렐루야. 말에는 생명이 있어요. 생명. 어, 그래서 자주 얘기하지만 그 싱싱하던 화초에 대고 막 저주를 퍼부어봐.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화초가 막 시들시들 죽어요. 근데 시들시들 죽어가던 화초한테 사랑한다, 감사하다, 고맙다 계속 축복의 말을 해주잖아요. 화초가 살아나. 할렐루야. 어, 그런 게 한번 시험 한번 해보세요. 시험, 테스트. <laughs> 테스트 해보세요. 아, 이쁘다, 착하다. 음. 사택 이사하면서 화분 정리를 해가지고 저 주차장 한 구퉁에다가 어, 그 냄새나는 꽃을 뭐라 그러죠? 어, 허브, 허브, 허브. <laughs> 허브, 허브, 어, 허브나무가 있어가지고 비실비실한데 그걸 제가 꽃꽂이를 해놨어. 꽃꽂이. 탁, 싹 잘라가지고 화분 하나에다가 이렇게 탁 꽂아놨어. 근데 어저께는 물 줬는데 오늘 물을 안 줬거든? 물을 주면서 탁 이쁘다, 너 냄새 얼마나 이쁘냐, 냄새 얼마나 향기롭냐, 음. 이렇게 하면서 막 꽂아놨거든요. 그랬더니 얘네들이 지금 살아났어, 살아났어. <laughs> 할렐루야. 어, 내일, 내일 혹시 볼 기회 있으면 가서 보셔. 저 구퉁에, 어, 내가 이, 예, 허브를 이렇게 꽃꽂이를 해놨거든요. 그 꽃꽂이는 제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우리 실과 시간이 있어요. 초등학교 때. 생각나요? 초, 초등학교 때 실과 시간, 실과 시간. 실과 시간에 뭐가 있냐면 꽃꽂이에 대한 항목이 있어. 어, 들으셨나 몰라? 꽃꽂이에 대한 실과 시간에 꽃꽂이, 초등학교 때 꽃꽂이 시간이 있는데 그 꽃꽂이에 국화이잖아요. 국화. 국화를 꽃꽂이라는데 꽃꽂이를 해가지고 온실에다 다 넣어놓고 날마다 가서 물을 주는 거야. 물을 주면 이게 꽃꽂이 꽂아놨던 모래에다 꽂아놨던 이 국화에서 요만큼 잘라서 넣었는데 뿌리가 나더라고. 오, 그 생각이 나가지고 허브도 이게 나무이기도 하면서 이게 풀인 이 국화과 비슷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얘를 마디를 한 마디씩 잘라가지고 어, 한 마디 잘라가지고 꽂아놨거든. 그랬더니 얘가 <laughs> 살아있는 거야, 지금까지. 지난주에 그랬으니까. 어, 그래서 얘가 뿌리가 날려나? 그리고 지금 막, 어, 오늘 물 떠다 준다 그래서 깜빡 까먹었어. 물을 줘야 되는데. <laughs> 그런데 이처럼 생명이, 어, 이렇게 그런, 어, 죽을 것 같은 그런 화초를 가져다가 어, 이사 가는데 빨리 치우라고 사부님이 그러는데 어떻게 살아있는 걸 내버리냐고 <laughs> 다 싣고 와가지고 지금 잘라가지고 꽃꽂이를 해놨어. 꽃꽂이를. 그러면서 내가 그랬지. 야, 너 참 고맙다. 이렇게 자라줘서 고맙다. 자꾸 내 축복 메시지를 했거든요. 근데 정말 얘가 살아있는 거야. 어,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고무나무가 있는데 어떻게 미흡게 자랐던가 고무나무, 고무나무를 잘라가지고 이 내버리라는 것을 또 어, 어떻게 살아있는 걸 내버리냐고 <laughs> 고무나무를 잘라가지고 옆에 그것도 꽃꽂이를 해놨어. 꽃꽂이. 꽃꽂이를 해놨어. 꽃꽂이. 그래서 야, 살아줘서 고맙다. 살아줘서 고맙다. 펄펄 잘 살아있어요. 잘 살아있어. 이 주차장에 가봐. 펄펄 잘 살아있어. <laughs> 뭘 얘기해요? 생명언어, 생명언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말에 대한 반응이 막 나타나요. 어, 여기는 이 꽃도, 이 나무도 굉장히 오래됐잖아. 이거 몇 년 됐거든. 몇 년 됐어. 어떨 때는 막 이파리 다 떨어지고 시들시들 죽을 것 같아. 그때마다 물 부어주면서 야, 잘 자라서 고맙다. 잘 자라서 고맙다. 이럴 때 어느 날은 꽃이 피더라고 얘가. 여러분이 꽃 피는 거 못 봤죠? 나만 봤어. 꽃이 피, 하얗게 꽃이 피더라고. 그런 꽃 피는 것도 봤는데 야, 얼마나 신기한지. 참 여러분, 이처럼 알아듣지 못할 것 같던 이 식물들도 우리가 사랑을 정성을 다 쏟아서 말로 축복해주고 축복해주고 그랬더니 살아나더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물며 우리 생물, 살아있는 인격체 우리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사람은요, 참 말 한마디로 천년빚을 갚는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에는 죽고 사는 그런 권세가 있는 거예요. 매일같이 저는요, 죽이는 말을 막 듣는 사람이거든요. 어, 오늘 또 어떤 두 아저씨가, 한 사람은 그 노랑머리 <laughs> 아저씨, 노랑머리 아저씨는 하, 지그리 개, 개, 아무튼, 어, 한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도 충성스러운 것 같아. <laughs> 지나갈 때마다 그렇게 어, 엑스에스 유혹을 하면서 지나가는지 몰라? 어, 지치지도 않던가 봐. 그럴 때마다 난 속으로 반사 반사하지. <laughs> 그럴 때가 받으면 안 되잖아. 반사 반사. 오늘은 또 어떤 어, 그 양반보다 더 나이가 드신 어떤 분이 지나가면서 그러는 거야. 이 평택역에는 미친 엑스에스 어, 그도 많아가지고 미친 무슨 짓거리를 한다고 이렇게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막 지나가는 거야. 쳐다보면서 이렇게 하면서 미친 놈, 놈들이 많다 그러면서. <laughs> 그래서 어떻게 알았지 내가 미친지를? 오, 저 아저씨 영안이 열렸네. <laughs> 속으로. 어, 그래 나는 복음에 미쳤다. 나는 예수님께 미쳤다. 할렐루야. 아, 그러면서 야, 뭔가를 볼 줄 아네 속으로. 어, 한순간 순간적으로 삼 초 동안은 야, 이 저 인간이 나를 이런 생각하다가 아니지, 나 미친 거 맞지. 나는 예수님께 미쳤고 복음에 미친 자지. 할렐루야. 음, 이 생각 딱 돌리니까 야, 사람 제대로 알아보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얼마나 또 감사한지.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백칠 편은 누가 지었는지 작자 미상이긴 하지만, 그런데 여러분 이 배경이 오늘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여러분, 사막을 건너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막에서는 절대적으로 물이 필요하잖아요. 물이 필요하고 길을 알아, 길을 알아야 돼. 길, 나침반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사막에서 목말라 갈증으로 죽어나가죠. 방황하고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했어. 목이 말라가지고 영혼이 피곤했어. 근데 그때 어때요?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그 고통 가운데서 건져 주셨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네 인생이 사막, 때로는 사막과 같은 그런 인생 아니에요? 어, 때로는 어때? 영적인 갈증, 목마름 이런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때 그냥 케셀라셀라 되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우리의 분명한 방향성이 있어요. 방향성. 그 방향은 하늘을 향하여 할렐루야, 하늘을 향하여 주여라고 우리가 부르짖을 수 있는 그 은혜. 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인자하심이 나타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십 절 말씀, 흑암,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이 말씀 어떤 의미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상태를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쪽 이스라엘은 아수리한테 멸망을 당하고 남쪽 유다마저도 이제 바벨론에게 오늘 내일 하면서 멸망의 그런 길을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때요? 저 여호야김 왕 때부터 여호야긴 왕 때, 시드기야 왕 때 세 차례 걸쳐서 포로로 끌려갔어. 그때 끌려갔던 사람 중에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들이 있다 그랬죠? 에스겔 선지자도 끌려갔다 그랬죠? 다 끌려갔어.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때요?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쇠사슬에 다 매가지고 끌려갔어. 끌려갔어. 어. 왜 그랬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어. 그렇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라. 그렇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라. 계속적으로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고요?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했다는 얘기, 허락했어. 음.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고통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뭐하게 하시냐면 겸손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속담 가운데 이런 속담이 있어요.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뭐고? 겸손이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뭐고? 교만이다. 할렐루야. 어. 한번 우리 한번 생각, 말, 따라해 볼까요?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겸손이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교만이다. 어? 여러분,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뭐라고요? 겸손, 겸손, 겸손. 우리 그래서 성 어거스틴, 성 어거스틴의 제자들이 그랬다고 하잖아요. 스승님, 스승님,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귀중한 그런 어떤 표대, 지표 이런 것이 있다면 한, 한 단어로 뭐라고 말씀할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뭐라고 했다고요? 겸손이니라. 어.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두 번째는 뭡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했다고요? 겸손이니라. 그래요. 첫째도 겸손, 두 번째도, 그럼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그랬더니 세 번째도 겸손이니라 라고 했다는 그런 위대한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겸손이라는 건 뭐예요? 겸손은 내 머리에 아무것도 없는 것이 교만이에요. 내 머리에 뭔가 있다는 것은 뭡니까? 내 머리 위에 뭐가 있다는 것은 나의 주인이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주인은 Only Jesus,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이런 사람 어때요? 머리가 있는 사람. 머리가 있는 사람을 겸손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머리가 없는 사람을 교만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지만 교만함은 멸망의 앞잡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고 남쪽 유다가 왜 멸망을 당해요? 한마디 말하면 교만하기 때문에 그래요. 교만하기 때문에. 교만했다는 말을 이거 단편적으로 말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다. 이게 뭐예요? 교만한 자의 특징이에요. 교만한 특징. 그러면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니까 반드시 어때? 교만하면 그 결과가 멸망으로 가는 거야. 그 멸망의 상황이 십 절 말씀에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십일 절 말씀을 한마디로 말해서 교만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가? 나는 나의 주인이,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심을, 나의 주인이 말씀이심을 날마다 내가 고백하며 인정하며 시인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요? 고난을 주셨어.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서, 고통을 주어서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여러분, 모든 고난 앞에 겸손해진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겸손한 겁니다. 할렐루야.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칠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할렐루야. 어떤 사람이 고난이 유익이에요? 고난을 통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다시 회복하는 사람이 그게 고난이 유익인 겁니다. 할렐루야. 근데 어때요? 잘못된 신앙, 교만한 신앙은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냐고 막 이러면 하나님께 대들고 막 하나님께 따지고 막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어, 이 사람은 아직도 겸손하지 못한 거야. 여전히 교만한 거죠. 여전히 교만한 거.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고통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의 마음을 어떻게 했다고요? 겸손하게 했어.
여러분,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겸, 이십사 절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에, 이십이 장 사 절 그러냐? 이십이 장 사 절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에 보응은, 할렐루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무슨 말이냐? 겸손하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음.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할렐루야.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겼더니 하나님께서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풍성하게 부어주시더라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는 방법은 다양한 것이죠. 근데 가장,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가 고난을 주신 거예요. 고난. 그래서 때 시편 백십구 편 칠십, 육십칠 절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고난 당한 이후에는 주의 율례를 깨달았나이다. 여기 무슨 말씀입니까? 말씀을 거역했던 그 거역으로부터 돌이켜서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돕는 자가 없어. 여러분, 엎드려지면 어떻게 누가 좀 건져줘야 되잖아요. 근데 돕는 자가 없어. 내버려둬, 내버려둬, 내버려둬. 어제, 어제 얘기했나요? 오늘 새벽에 얘기했나요? 응. 로또 복권 이 등 당첨자 내가 얘기했나요? 안 했나? 다른 사람한테 했나? <laughs> 로또, 로또 복권 이 등 당첨하신 어떤 분이 죽었는데 고독사로 죽었대. 고독사. 로또 복권 이 등 당첨하신 분이 고독해서 죽었대. 음, 음. 근데 왜 고독해서 죽었어요? 로또 복권 이 등이나 당첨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왜 시신 처리하는 사람 있잖아. 가지고 죽어가지고 다 유품 정리하고 이러는데, 음, 가족들을 찾았대. 가족들한테 시신을 인계하라고 그랬더니, 인수해 가라 그랬더니 나는 그 사람 모른다. 어. 혈통적으로는 우리 아버지지만, 우리 부모지만, 아, 그러나 그 양반은 우리 아버지가 아니다고. 요렇게 막 해가지고 시신 수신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걸 거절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음. 왜 그랬나 봤더니 이 양반이 로또 복권 이 등을 당첨돼가지고 이 등이 그 당시 뭐 육천오백만 원이었는가 봐. 육천오백만 원? 육천오백만 원이 없는 사람한테는 얼마나 큰 돈이에요. 그잖아요? 그런데 이 육천오백만 원을 아주 잘 유용하게 썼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았어요. 이 사람은 매주 이백만 원어치씩 로또 복권을 또 샀어. 그 남은 돈을 가지고 과천 경마장에 가지고 경마에 쏟아부었어요. 그러니 어때? 뭐 남을 일 있나요? 홀라당 다 말아먹고 결국 고독하게 죽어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음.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께서 부유함을 많이 준다 할지라도 그 부유함을 관리하고 지킬 만한 그런 능력은 겸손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어, 겸손하지 않으면 안 돼. 예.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다. 그러니까 그것은 어때? 겸손함으로 그에게 주어진 그런 재물이 아니라는 얘기죠. 왜 하나님이 주신 재물은 어때요? 재물은 근심과 겸하여 주지 않나 그랬거든요. 하나님 주시는 재물, 하나님 주신 복은 이 뭡니까? 어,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나 그랬어요. 기쁨이 충만하다는 얘기죠. 할렐루야.
이에 그들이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여러분, 겸손하니까 어떻게 돼? 주님을 찾게 돼 있어. 주여, 내가 잘못하였나이다. 근데요, 교만하면 주님을 안 찾아. 주님을 안 찾아. 여러분, 주님을 찾는다는 얘기는 그 사람이 이미 교만하다는 얘기죠. 주님을 찾는다는 얘기는 내 머리에 머리에 주인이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잖아요. 이게 겸손한 자세. 겸손한 자의 특징은 뭐라고요? 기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겸손하다는 얘기는 내가 기도한다는 얘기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요, 겸손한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교만한 사람이에요. 왜 그래요? 기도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실 때요, 절대적으로 기도하지 않고서는 살아가지 못하도록 만들어놨어요. 근데 마귀가 계속 옆에서 유혹하잖아요. 너 기도 안 해도 살아가. 기도 안 해도 살아가. 이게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네가 먹어라 이거잖아요. 음. 먹으면 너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된다? 여기 여기에 유혹한 거 아니겠어요? 음. 그냥 굳이 하나님 필요 없는 존재, 하나님 필요 없는 존재가 된다라는 유혹을 계속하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교회 가는 거, 예수 믿는 거 바빠 죽겠구만. 음. 이런 사람 많잖아요. 교회 갈 시간 없어. 돈 벌어야지. 교회 갈 시간 없어. 바빠 죽겠구만. 이런 사람 많아요. 어. 여전히 내가 주인 돼서 살아가는 사람, 이게 교만한 사람인데, 음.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엎드려져 돕는 자가 없어. 교만한 사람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나 겸손한 자를 향해서는 하나님께서 어때요? 환난 중에 부르짖는 그들에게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멸시하고 말씀을 가까이 않고 지존자를 뜻을 거역하고 이랬던 그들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모든 죄 사하시며, 할렐루야, 그들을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요. 이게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 우리 인간 같아봐. 야, 너 뭐 막 그런다는 언제, 언제고 지금 와가지고 그래? 우리 그러잖아요. 어, 너 네 맘대로 살 때는 언제고 지금 더 달라고? 됐어, 가봐. <laughs> 우리 막 그럴 거야, 그럴 거야. 근데 하나님 그러지 않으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연약함 속에서 범죄하였다 할지라도 주여 천부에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라고 말하고 주께 돌아오기만 하면, 할렐루야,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신대요. 따지지도 묻지도 아니하시고 구원해 주셔요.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요 자비하심입니까? 근데 마귀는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도록 말, 얘기하는 거예요. 자꾸 유혹하는 겁니다. 야, 너 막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너 하나님 앞에 나갈 그런 생각이 드냐? 너 그렇게 해가지고 너 하나님 앞에 나가고자 하는 그 생각이 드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예요? 참소하는 자, 참소. 사단의 참소잖아요. 그러니까 사단의 참소 때문에 맞아, 내가 이래가지고 무슨 하나님 앞에 나가겠다고 스스로 참소에 갇혀 있으면요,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할렐루야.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우리 흔히 그러잖아요. 아이고, 우리 가족도 내 전도 못하는데 누구를 전도한다고. 요건 속는 거예요. 할렐루야. 목사님 날마다 전도하라 그러는데 내 가족도 전도 못하는 내가 어떻게 남을 전도한다고. 에라, 나는 못해. 이건 속는 겁니다. 할렐루야. 속는 거예요. 가장 힘든 게 가족 전도예요. 가족 전도 가장 힘, 힘든 게. 네. 그럼 어때? 다른 사람들 열심히 전도해서 할렐루야, 그들이 구원하는 걸 바라보면서 야, 우리 엄마가 저렇게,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전도하는데 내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내가 도 교회 나가야 되겠다. 예수 믿어야 되겠다. 할렐루야. 이런 마음 갖지 않겠어요? 어. 가족 전도 가장 힘든 거예요. 마귀는 자꾸 참소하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마귀에 속는 일이거든요. 그래, 내 가족도 전도 못하는데. 이런 생각은 마귀한테 속는 겁니다. 할렐루야. 어, 그래, 내가 내 가족은 전도 못하지만 그래, 내가 누구누구만큼은 열심히 전도해서 올 상반기에 행하지 못한 그런 인원을 내가 하반기에 하면 채워, 채워보리라. 어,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음. 참, 내 새끼도 전도 못하는데, 내 남편도 전도 못하는데. 아니요, 속지 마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역할이 다 달라. 역할이 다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할렐루야. 얽어맨 줄을 끊었어요. 어떻게 끊었는가 볼까요? 여러분, 백십팔 편 넘어가세요. 백십팔 편. 시편 백십팔 편 또는 백십팔 장. <clears throat> 자, 우리 육 절 같이 읽어봐요. 육 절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리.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신 걸 내가 보리로다. 아멘. 하나님 누구 편이라고요? 내 편, 내 편. 하나님 내 편이셔. 할렐루야. 그냥 하나님 내 편이 내가 하나님 편이 안 되면 안 되겠죠? 어, 오늘 우리는 어느 편인가? 누구 편? 여호와 편의 선자 나와라. 오늘 새벽기도 말씀 그거 아니겠어요? 여호와 편의 선자는 나와라. 모세가 그랬더니 레위 지파가 쫙 나오잖아요. 하나님 편에 서는 자가 누구냐? 저는 여러분은 하나님 편에 선 자입니까? 아니면 어떤 자입니까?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선 자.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할렐루야. 내 편이 되사 돕는 자들 가운데 계셨어. 우리 하나님 어떻게 도우시냐? 십 절 갔으면 십 절, 십 절 시작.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할렐루야. 나라 에워쌌어. 한 겹으로 에워쌌어. 한 겹으로 에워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끊어주십니다. 십일 절 읽어봐요. 시작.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할렐루야. 두 겹으로 에워쌌다 할지라도 어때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그들을 끊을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 십이 절 보세요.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한 겹으로 에워쌌다 할지라도, 두 겹으로 에워쌌다 할지라도, 여러분 여러 겹으로 에워쌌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오늘 시간을 만나면 따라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그들을 끊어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해요? 말씀을 보내요. 할렐루야. 내게 있는 말씀을 선포하여. 할렐루야. 끊어낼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십사 절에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아멘. 말씀을 보내 끊으신 줄 믿습니다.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할렐루야. 결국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원하셔요? 찬송을 원하셔. 야, 하나님이 행하셨구나. 야, 하나님이 도와주셨구나. 할렐루야. 하나님이 행하셨나라고 고백하며 노래하기를 원하십니다. 왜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는 우리 주님이 이 백성을 내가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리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 할렐루야. 이걸 우리를 하나님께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처럼 비록 지존자의 말을 거역하고 말씀에서 벗어나고 이런 한마디로 말하면 못돼 먹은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게 누구예요? 그게 바로 나지 뭐. 그게 우리지 뭐. 할렐루야. 그런 자를 할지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 그 고통 가운데 주여 내가 잘못했나이다 라고 회개하고 돌아올 때는 하나님은 따져묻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환난 가운데서 고통에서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말씀을 보내셔서 할렐루야. 그들의 사슬을 끊어주시고 에워싸고 에워쌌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끊으리로다. 여러분, 벌들처럼 이 벌들이 여왕벌을 둘러싸는 것은 몇 겹이에요? 수십 겹이잖아요. 그런데 할지라도 우리는 어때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늘날 말하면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할렐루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겨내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에 여호와의 인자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뭐 한다고요? 찬송할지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찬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입술이 찬송의 입술을 되기를 원하십니다. 어떨 때 아, 하나님 행하셨나라고, 하나님이 그 문제 해결하셨나라고. 근데 어떨 때 우리가 여러 가지 연약함 속에서 범죄하며 죄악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왔더니 하나님께서는 어때? 그들을 구원해 내시는데 야, 하나님이 도와주셨구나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그런 가운데서도 이런 자들이 있어. 그런 자 가운데서도 십칠 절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았어. 음. 심지어는 어떻게 죽을 지경까지. 참 미련하고 미련하고 이런 연약한 그런 인생들. 그래서 어때요? 악을 범해. 죄악의 길로 따라가.
그랬더니 그 결과 어떻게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참, 그제서야 가서 어때요? 그제서야 주님께 부르짖 기도하는 거야. 주님 잘못했어요. 전부 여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그제서야. 근데 너무 늦었다 안 돼. 이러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여러분 아무리 늦었다고 할 때 할지라도 그때가 늦은 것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아무리 늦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때가 빠른 때인 줄 믿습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회개는 빠른 것이 좋고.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고통 중에 부르짖었더니 그들의 고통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데 말씀을 보내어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주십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보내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으로 주님이 무덤 속에 갇혔던 썩은, 썩은 냄새나는 나사로를 살려내신 줄 믿습니다. 젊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어갈 때에 걱정 마라 살았다 라는 말씀으로 달리다굼 하고 말씀을 보냈더니 소녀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람과 파도를 향하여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말씀을 보냈더니 그 문제가 평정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은 동일한 말씀으로 세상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만에 계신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때요? 창조적인 능력이 우리의 생명 언어, 믿음의 말을 통하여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때요? 우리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뭡니까? 생명 언어, 생명 언어. 축복하면 축복의 열매가 맺혀질 줄 믿습니다. 감사하면 감사의 열매가 맺혀질 줄 믿습니다. 사랑한다고 고백하면 사랑의 열매가 맺혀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 주시는 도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보내기를 원하십니다. 입을 열어서 말씀을 선포하고 보낼 때에 하나님께서 그 문제 해결하십니다. 그 문제 해결하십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할렐루야. 라고 고백하고 선포할 때에 우리 하나님 들으시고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 말씀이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보내기를 원하십니다. 누구를 통하여? 저나 여러분을 통하여 그 말씀을 보내기를 원하셔요. 할렐루야. 그 말씀을 보낸다는 얘기는 여러분 전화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하신다고 그래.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 같아. 내가 기도하고 있어. 걱정 마. 이런 말들은 전부 다 말씀을 보내는 것들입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우리 능력과 내 힘과 내 지식과 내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성경 말씀 보니까 이렇다 그래. 성경 말씀 보니까 이렇다 그래. 하나님의 말씀 이렇다 그래. 라고 그 말씀을 그대로 전달해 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믿을 그릇이 되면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그 순간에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에이, 그건 그거고 이건 전혀 능력이 안 나타나요. 동일한 말씀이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맞아 맞아 그 말씀이 있었지 내가 몰랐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으로 받는 그 순간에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서 능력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시는 하나님, 우리님이 그 말씀을 받고 이 자리에 나와서 생명을 얻어 우리가 강건한 줄을 믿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예요? 네가 가서 뭐 하라고요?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뭐하라? 찬송하라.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며 그가 행하신 일을 뭐하라고요? 선포하라고. 여러분, 사도 베드로를 통해 주님 말씀하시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하나님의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어두운 데 어떤 데요? 흑암의 권세, 사망의 권세, 그늘의 안전, 이것으로부터 건져내어서 행하신 기이한 빛을, 빛을 행하신 그분을 뭐하라고요? 선포하고 선전하라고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 삼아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내 생각으로 말씀을 제한하지 말고, 야, 이거 하지도 못했는데, 아니 아니요, 사단에게 속지 말고 분명히 나를 통하여 하나님 구원 얻기를 원하는 심령이 있는 줄 믿습니다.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서 하나님 놀라운 구원의 경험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한다 그러면 여러분의 믿음은 더욱더 업그레이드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보내시는 하나님, 내가 그 말씀을 받고 이 자리에 나왔나이다. 이제 하나님 나를 통하여 그 말씀을 보내기를 원하시는데, 주여, 내가 누구에게 말씀을 전하오리까? 내 주변에 가까운 지, 지, 지인을, 내 가까운 친척을, 내 가까운 어, 아는 사람들을, 음, 그들에게 먼저 말씀을 보내서 한마디 말을 해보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면 제가 어떻게 반응할까? 그것까지는 우리가 생각하지 말고 겸손하게 그냥 말씀을 전해보는 겁니다. 할렐루야. 음. 카톡 말씀으로, 카톡으로 말씀 한 구절 딱 따가지고 보내, 그냥 보내는 거야. 은혜되는 말씀, 여러분 성경을 묵상하다가 은혜되는 말씀이 있으면 그냥 보내보는 거야. 보내보는 거야. 그 말씀이 역사한다니까. 그 여러분 그 생각 안 치고 안 집어넣어도 괜찮아. 그 말씀 한 구절만 딱 치고 이렇게 보내도 괜찮아. 할렐루야. 음. 그럴 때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우리 삶에 하나 둘씩 이렇게 쌓이게 된다 그러면 그게 믿음의 능력이 될 줄로 믿어요. 이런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 함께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